저는 시력 완전히 안 좋은 게 아니라서.
난 마이너스인데.
고니 마스크 많이 구라치지 마라 좀.
나 너무 진짜 나 안 한 지 엄청 오래돼서.
아니 지금 제일 최근에 쟀을 때가 언제냐고.
검사. 중학교 때.
중학교 때 마이너스 몇?
기억 안 난다.
아 좀 제발.
6년 전 일을 어떻게 기억하는데.
아 <laughs> 거짓말 좀 치지 마라 제발.
<laughs> 지금 더 나빠졌겠지. 이거.
<laughs> 마이너스. 그럼 지금 렌즈 끼는 거가.
나 항상.
아 진짜 구라 잘 치네.
진짠데?
마이너스라고?
마이너스 맞다. 요새 사람들 다 마이너스야. 뭐, 내가 몽골인도 아니고 그러면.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100%
마트에는 고온이 마이너스 아닌데.
멋지나 마이너스. 아, 나 근데 짝짝이다, 눈이.
마이너스가
아니, 눈 크기 말고 시력이 짝짝이.
말이 또 바뀌네. 어. 몇 차이 나는데.
아니, 근데 내 여기 눈다래끼 난 것 같다. 내 어제, 맞지?
어, 낫네.
여기 좀 빨갛지 않나?
낫다, 낫다. 진짜 낫다.
아직 그렇게 많이 티 안 나거든.
아, 딱.
아, 여기 이 눈은 왜 자꾸 눈 다래끼가 날까?
근데 이제 붙어 있을 수 없나? 두 명을 한 방에 담기가 힘들다, 야.
싫어요.
여자친구가 뭐라 해요?
싫어요. 저도 싫어요.
<laughs> 여자친구가 못생긴 애랑 붙어있지 말라 했어요.
어이가 없네. 저는 제가 싫어요.
<laughs>
<laughs>
니는 왜 싫은데?
저런 못생긴 사람이랑 같이 하기 싫어요. 아프다. 눈 감을 때마다 아프다.
그거 원래 안 씻었나?
아니다. 근데 원래 다 여기 눈썹이 없거든.
오늘 집에 와서
비어있는 거 보이나?
야, 다 뽑았나?
여기 그때 다래끼 쨘다고 눈썹 이제 안 나.
응.
여기.
네 눈썹이 하나도 없네. 속눈썹이.
있다.
<laughs>
<laughs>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너무 빵 터지나.
야, 역대급! 방금 그 각도 역대급! 계속 그렇게 멘트 치라!
여기 먹어야 돼.
<laughs>
이번 편은 연말 선물 이벤트를 할 거예요. 기호 1번 고운, 기호 2번 철우, 기호 3번 헌기, 기호 4번 아무도 못 잡는다. <laughs> 맞아.
이거 4번이 제일 많을 것 같다, 내가.
4번에 몰릴 것 같네.
구독을 꼭 누르시고 댓글에다가 이번 편은 아 누가 제일 많이 잡을 것 같다 하는 사람을 이렇게 딱 적으면 고운 이렇게 딱 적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그 맞춘 사람에게는 상품이 나갑니다.
그래, 못 잡는 사람 벌칙을 해야지.
<laughs>
그 상품은 제일 못 잡은 사람 돈으로. <laughs> 고객 감사 이벤트.
그거는 처음 듣는 얘기네.
아마 고은이 돈으로 아마 선물이 갈 것 같아요.
아닙니다.
고은이 간단한 손편지와 함께 택배로 갑니다.
처음 듣는 소리를. 기호 1번 고운, 기호 2번 철우, 기호 3번 헌기. 맞춘 사람에게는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맞춘 사람 중에 추첨해서.
추첨을 당연히 하겠죠? 네. 구독은 꼭 눌러주셔야 되고요. 구독자에 한해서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4번 말고 1번을 찍어주세요, 여러분.
말이 없다. <laughs> 아마 2번이 이길 것 같으니까 2번 다 눌러주시면 아마 뭐 상품 받으시는 확률이 올라가지 않을까.
다나까TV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한테 거시는 게 확률이 제일 높습니다. <laughs>
나도 내라도 철우 말고 한 개 더 걸겠다.
나는 이벤트 내용을 오늘 들었어.
뭔 소리야.
일단 꼴등이 돈을 내는 거야.
나는 그걸 정한 줄 알았어.
꼴등이.
꼴등의 돈으로 상품을 주는 거야.
그렇구나.
야,
댓글에 4번만 있으면 너무 슬플 것 같아.
그러면 다 못 받는 거지. 할 수 있겠나?
난 당연히 하지.
<laughs> 근데 니 돈은 준비됐나?
나는 많다.
돈 있나?
니 돈 있나?
있다.
보자, 일단 보자. 확인하고 이벤트를 진행하자.
그래, 잔고 확인을 해라.
기만하는 행위다.
2번 찍는 사람은 스튜핏.
아!
리사!
어?
가능?
아, 비밀번호 보지 마라.
니 비밀번호 봐봤자 내가 잔고 10만원도
니 돈 있나, 근데?
네, 저 한 29만 원 정도 있을 거예요.
없으면서
29만원! 29만원짜리 나갑니다. 헌기가 꼴등.
29만 나왔더니 얼마?
헌기
아니, 제 장고.
아, 전 재산을 다 걸어야 된다.
뽑으면 29만원.
아, 일단 말해봐라.
<laughs> 그 정도까지는 가능하다, 이거 아이가? 29만원 정도까지는.
홍기 29만 인데 29만 건단다. 막상 가능?
저 잔고 150만 원 있습니다.
와우.
우와!
주식에 100만 원 더 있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배팅하세요.
<laughs> 150이면 150에 아폴로 티탄까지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있다 그런 게. 니 일단 돈만 갖고 이래갖고 막상 가는 건 10만원.
아,
현금 방식이다.
<laughs>
<laughs> 예.
무서운 사람들.
낚시방 가서 바로 사다, 현금 내고.
우리 현금 영수증도 안 해준다.
일단 오늘 낚시해서 고기 제일 많이 잡는 사람, 그 사람 꼽아주신 구독자에게는 선물을 쏩니다.
추첨을 통해 선물 쏩니다.
당연히 내지.
근데 4번 하는 순간 이제 뭐 선물을 안 받겠다고 말하는 거랑 똑같지.
그치.
이번도 왜냐면 요즘 철우가 물 올랐거든.
그래.
응.
2번 뽑는 사람 스튜핏.
근데 1번은 진짜 없겠다, 인기.
1번 뽑는 사람 그레이.
개노답이지 이거.
아, 근데 딱 오늘 접으면 진짜 대박인데.
그냥 오늘 딱 잡을 수도 있지. 내가 너무 잡았거든, 지금.
이만한 거 본다 이거.
이만하거든.
<laughs> 욕을 하면 어쩌?
손바닥.
근데 오늘 두물이라서 이게 잡힐까 모르겠네요.
아니, 근데 그거는 바다만.
아, 그래요?
인물 가는데 두 물이고 <laughs> 세 물이고 네 물이고 뭐가 중요한데.
장난 아니야.
간조 만조가 달이 오고 가고 그걸로 한다면서요? 어떻게 그런 달이 참.
고나니 진짜 방송에서 대로 하지 마. 진짜 고소 들어온다.
야, 달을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 이름 플레임.
암스트롱. 닐 암스트롱?
아니야, 닐 암스트롱.
뭔데? 뭐게? 어?
닐 암스트롱.
니 <laughs> 아, 뭐지?
나 알지?
암스트롱 맞는데.
닐 암스트롱.
야, 근데 난 진짜 똑똑한가 이거. 이런 상식이 난 너무 많아.
프랑스의 수도가 어디?
어?
프랑스 수도가 어디게?
파리. 이 프랑스 대통령 이름 뭔지 아나?
알지?
뭐게?
뭐게? 앙리 아니다.
<laughs> 프랑스에서 가장 최연소 대통령이다 지금.
지단 아니다.
이름 뭔데?
힌트.
뭐?
마카롱.
마카롱이 힌트라고? 어떻게 마카롱이 힌트야? 마카롱 좋아해?
이름이 마카롱이니까.
아.
<laughs>
아, 근데 나도 몰랐다.
이거 아는 사람 잘 없다. 봐라, 난 진짜 상식이 대단한 사람이라니까.
오케이, 자.
그럼 오스트리아의 대통령은
오스트리아 몰라? 누군데?
모른다.
<laughs> 네가 아는 걸 내야지 문제를.
물어본 거다.
참.
오케이, 내가 문제 낼게. 너희 세 개를 맞춰.
네.
수도 문제.
수도 약한데.
네, 안 돼, 안 돼.
수도 문제 안 낸다.
안 돼. 저는 이과라서 그런 문제에 좀 취약합니다.
니?
아니, 수도는 이거랑 뭔 상관이고.
상식이잖아, 이건.
자, 미국의 수도.
자, 토르!
정답! <laughs> 오케이, 저로.
아, <laughs> 워싱턴 DC.
오, 1점.
아, 내가 먼저 말할래.
와, 손도 안 된다, 고원이.
<laughs> 말이 안 나온다.
고원이 손도 안 된다.
자, 두 번째 문제. 캐나다 수도.
철우!
헌기!
아, 초록이 더 빨라.
캔버라.
헌기!
땡!
밴쿠버!
땡! 캐나다의 수도.
밴쿠버 올림픽 했잖아요. 수도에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평창이 수도야?
<laughs> 나 이제 안 돼.
아니. 아, 나, 이게 뭔데?
오타와.
오케이, 2점. 이태리 수도.
이태리 수도는 알고 있다.
와, 이것도 뭐.
이탈리아.
아, 너무 쉽다.
로마, 로마.
아이고야.
이거 모르면 안 되지. 한 개 몰랐는데.
나 몰랐다. <laughs>
너희 셋 다 모를 만한 거. 이라크의 수도.
아부다르.
땡! 이라크.
아, 알았는데.
또 검색한다, 고은이.
아니, 아니. 탈레반. <laughs> 왜 내 속이는데? 바그다드란다, 이거. 금방 검색해보니까 바그다드라던데.
맞다, 바그다드.
아, 네, 비슷했다. 아부다르. 아부다르가 뭐고?
아우가르시아.
오, 그건 안 해?
한국의 역사는 잘 안 오늘은 여기까지.
한국사. 오케이, 땡!
아, 오늘 두물이라서 이게 딱 잡힐지 모르겠지만.
정말 무시하네.
아니, 나 이게 또 겨울에는 대물이 많이 잡히기 때문에, 어머!
아!
어머! 겨울에는 대물이 많이 잡히기 때문에 큰 웜을, 큰 웜을,
청해 보인다.
아, 너무 춥다.
아! 손이 빠질 것 같다! 아, 손 아파! 손이 아프다!
야, 이러면은 4번 한 사람이 무조건 득이다, 득.
와, 와, 와.
진짜 4번 한 사람 같아.
<laughs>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이거는 사람이 낚시할 수 있는 곳이
이벤트 여기서 포기가.
아니요.
아니죠.
이벤트 2차전 갑니다. <laughs> 여기는 도저히 한 마리도 안 나올 것 같아서 예, 어쩔 수 없어. 이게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다 4번만 뽑기 뽑을 것 같은데.
비장의 방법을 써야겠다. 비장의 방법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물고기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포인트.
무조건 있는 거.
아, 야, 저거 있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정해 꼽는다고?
자, 이제 청개비를 한번.
물었다. 뭐고? 한 마리 바로 득. 맞지?
올릴까?
빨리, 빨리, 빨리. 왔다, 왔다, 왔다.
와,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오!
MSP!
가자!
가자!
먹고 살려면 이런 것도 해야 돼.
와, 파이팅.